전두엽으로 오씨 딱 매주 흰소같지는 30대지로.
Fit the size.
30대인 내가 요즘에 바라보는 10대 남자들의 패션을 오늘 8가지 코디를 통해서 같이 공유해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오버롤 코디입니다. 옛날에 워크웨어 전성기 때 내가 20대일 때도 오버롤 밑단 롤업 해가지고 싹 워커랑 같이 매치하고 그랬었는데 이거 캐주얼하게 요즘 스타일로 힙하게 풀어버리면 이 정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게 20대 30대 나이 먹고 하려고 하면 살짝 좀 거부감이 들어버려. 그래서 10대 마스크 싹 썼잖아. 10대 느낌 제대로 나잖아. 고등학생 느낌 제대로 나잖아. <laughs> 가끔씩 또 객기 부리는 새끼들이 있어. 여기 한쪽씩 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이제 꾸러기스럽게 매치해도 나는 괜찮은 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딱 정말 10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가를 했습니다. 오버롤이 좀 부담스러운데요. 그러면 여기다 외투 하나 들어가면 끝이잖아. 이런 식으로 그냥 입어버리는 거야. 오늘은 아이템 추천이라기보다는 어떤 브랜드에서 소비를 할 건지를 추천을 해주는 건데, 이거 패딩 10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이런 오버롤 같은 거는 리바이스, 디키즈, 칼하트 이런 브랜드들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아우터까지 같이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면 오버롤 입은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코디 활용도도 나쁘지 않아. 근데 딱 실내에 들어가서 나 오늘 귀엽게 입었지롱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갈겨버리는 거야. 옛날에 아메카지 많이 입었을 때는 여기다가 뉴스보이킹 막 쓰고 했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힙하게 헤드폰 싹 해가지고 요즘에 너희들 또 이제 에어팟 맥스 이런 거 다들 쓰잖아. 하나 싹 걸쳐가지고 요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는 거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좋잖아요. 과즙이 팡팡팡 막 터뜨려버려. 말하는데 마스크가 자꾸 내려와가지고 흰소같지는 30대지롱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마스크 관리는 내가 이제 잘 해주도록 할게요. 무엇보다 10대 코디니까 중요하잖아, 액면가가. 이너는 요즘에 애들이 좋아하는 예스아이씨 제품을 입었는데 여기에 스투시, 오베이 어떤 게 들어와도 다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완전 트렌디하게 레이싱 자켓 같은 거 이너에 싹 입고 입어도 너무 멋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20살 때 대학교 딱 들어가고 첫 MT를 갔을 때 오버롤을 입고 갔거든. 아, 그때 기억이 막 새록새록합니다. 통통 튀게 막 그런 식으로 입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요즘 애들은 음악을 귀로 듣지 않아요. 전두엽으로 듣습니다. 내가 최근에 일본 여행 다녀왔는데 거기에서 정말 많이 봤던 제품이 아디다스입니다. 아디다스 빈티지를 굉장히 즐겨 입는데 여기 보면은 로고가 막 이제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 난리도 아니야. 지금 아디다스 폼이 완전 클렌징 폼이라고. 폼이 물 올랐어. 요즘에 가장 초초초 트렌드 메가 트렌드 뭐야? 패딩 베스트. 거기다가 10대들은 또 스트리트한 에너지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요 정도로 이제 싹 맞춰줘가지고 해버리는 거야. 이런 카고 팬츠 괜찮은 거 하나 구매를 하려면 빅유니온에서 구매를 해도 되고 그 외 브랜드에서도 이런 카고 팬츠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거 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요 신발은 이 정도 가격대에서 힙스러운 에너지 근본 간지 제대로 오라이 할 수 있는 10만원대 초반의 아식스 제품이고, 비니는 지금 난 노아를 썼지만 그냥 보세로 이제 갈겨버려도 된다고요. 국내 domestic 브랜드부터 해외 명품 브랜드까지 주로 참고를 하는 문화가 있어. 그게 이제 좀 반항적인 10대들이 만들어내는 culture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약간 이 서브컬처가 굳이 말하자면은 언더아머에다 톰 브라운에다가 그 스톤 아일랜드에다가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그게 멋있지는 않잖아. 나는 우리나라 10대들이 서브컬처를 멋있게 끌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케이트 문화라든지 아니면은 좀 이렇게 반항 비행 청소년 같은 느낌 제대로 내주면서 레이어드 흰 티로 고집하지 말고 이렇게 색감 들어가 있는 것도 과감하게 매치를 해주시고요. 좀 이렇게 건들건들 거려주시고요. 반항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다고 형이 지금 너희들한테 양아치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어느 정도 기성세대에 반하는 욕구들이 많잖아. 항상 그래 10대들은. 그런 거를 몸에 안 좋은 거 불법으로 풀지 말고 취미나 패션 쪽으로 풀어내면 조금 더 멋있지 않을까? 여기다가 지금 스케이트 보드 들고 다니면은 보더로 바로 완성해버리잖아. 느낌 좋습니다. 옛날에는 아디다스 이런 저지 같은 거 입으면 백수 느낌 제대로 났지만 이제는 셋업으로 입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이제 상의에만 입어주고 패딩 베스트 입어주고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은 굉장히 힙스러운 룩이 바로 완성된다라는 거. 마스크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거의 신생아 수준이잖아. Oh shit, 좋다! 그리고 요즘 10대들한테 꼭 추천해주고 싶은 룩이거든. varsity 자켓 정말 많이 입잖아. 이건 후아유 제품이야. 후아유나 좀 가성비로 판매하는 varsity 자켓 하나 구매를 해주고 후드나 balaclava 같은 거 이런 거 소품 제대로 활용해주면 또 힙스러운 에너지 뿜뿜할 수가 있거든. 그리고 내가 지금 계속 신는 신발 20만원 넘어가는 제품들이 없습니다. 그 안에서 경제 상황에 맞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고 이런 카펜더진도 하나 좀 장만해두면 좋아. 난 이 정도 착장이면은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이 없다라고 보거든. 10대들도 요즘에 다 연애하고 하니까 코트만 입는 게 아니라 이런 varsity 자켓 묵직한 거 하나 입어가지고 오 새끼야 나 따라와 이런 식으로도 진행해도 괜찮잖아. 물론 깔끔한 varsity도 괜찮지만 나는 10대가 입기에는 이렇게 좀 힙스럽게 시선 분산되면서 약간 통통 튀는 바이브 살아나오는 룩으로 매치하는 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시크하게 딱 헤드폰 하나 들어가줘도 괜찮잖아. 귀돌이용으로 그냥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흰티 레이어드 해도 좋지만 레이어드 안 한 룩도 이런 식으로 좀 스포티하게 입어줘도 괜찮다는 거지. 컬러 매치 참고해주고 아이템들 참고해주면 될 것 같아. 이 브랜드를 구매해라가 아니라 이런 느낌이 나는 varsity를 찾아서 구매해라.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뭐 나는 수학여행이나 답사 같은 데 간다 그럴 때는 코트 같은 거 입기보다는 이런 varsity 자켓 힙스러운 거 하나 입고 가주는 게 조금 더 멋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교복 패션이잖아. 공부하러 갈 때 그냥 캐주얼하게 이거 교복으로 입어버리는 거야. 독서실 갈 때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아이템에 소비를 해야 돼. 멋부리는 옷에 소비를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모자는 거의 필수야. 머리 감는 거 귀찮을 때 좀 많단 말이야. 반항적인 거 올라와가지고 한 달 동안 머리를 안 감아버리겠습니다. 나 노프를 할게요 해가지고 했던 게 나야. 자기소개였고요. 아무래도 이런 sweatpants랑 플리스 자켓 이런 걸로 활용할 수 있는 룩들을 많이 만들어 가는 게 현명하게 소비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사실 지금 이거 위에다가 데이트할 때는 발마칸 코트 하나 사가지고 그거 입어도 괜찮고 독서실 갈 때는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코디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잖아. 신발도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반스 checkerboard 하나 사가지고 운동하러 갈 때도 신고 학교 갈 때도 신고 독서실 갈 때도 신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백팩 하나 싹 매주고 백팩에는 좀 돈을 투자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슈프림에서 비인기 가방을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구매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노스페이스 퍼플 그냥 일반 domestic 브랜드에서도 가방 예쁜 것들 많이 나와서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교복 코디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너가 10대면은 그냥 플리스 자켓 괜찮은 거 하나 10만 원에 구매해가지고 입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런 것도 되게 귀엽잖아. 또 월드컵 기간이고 하니까 이렇게 좀 힙스럽게 스포츠 무드 가져가 주면서 매치해주는 것도 은근히 센스 있다. 루즈하게 입는 게 일단 중요해. 내가 1년 1년 갈수록 몸이 성장하는 시기도 하고 이때는 내 몸에 꽉 맞는 거 입는다기보다는 이렇게 헐랭한 거 입었을 때 스트리트한 무드, 스타일리시한 무드가 조금 더 살아 올라옵니다. 이 나이 때는 운동 너무 열심히 하면 키도 안 커요. 적당히 루즈한 옷 입어가면서 힙스러운 무드, 스타일리시한 무드 뿜뿜하면서 입는 게 아주 그냥 베스트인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실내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룩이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TPO에 구애받지 않고 입을 수 있는 룩이잖아. 너가 무슨 뭐 미팅을 갈 거야? 아니면 뭐 경조사를 가가지고 뭐 가가지고 이렇게 할 거야? 뭐야? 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는 부모님이 사주신 정장 같은 거 하나 입고 가고 웬만하면은 너의 365일 내내 이 룩으로 다 해결이 된다 이 얘기야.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좀 입기 편하면 장땡 아닙니까? 내가 아우터 같은 것도 가성비로 많이 추천을 해주잖아. 이거 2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아웃도어 감성 나는 거 여기다 싹 입어버리면 끝이라고. 가끔씩 그런 친구들이 있어. 아, 아우터는 오래 입을 수 있게 그냥 톤 다운된 걸로 구매를 하겠습니다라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것도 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다만 코디 활용도가 조금 떨어질 뿐이야. 내가 칙칙한 옷들이 옷장에 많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오렌지 컬러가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모자는 이런 거. 그러니까 바지 같은 거는 뭐 슬릭앤이지 로키 팬츠나 5만원, 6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나일론 팬츠로 입어주고 스포츠 트렌드에 맞는 저지 하나 입어주고 거기다가 패딩 입고 이런 모자에서 약간 좀 로고 플레이를 해주면 끝이거든? 7만원, 6만원 정도 하는 스투시 비니인데 이런 거 들어가니까 느낌 괜찮잖아. 힙해 보이잖아 되게. 유행이라는 게 뭐야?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싹 입고 질린 사람들이 다른 데로 넘어가면 이렇게 유행의 플로우가 생겨버리잖아. 이거는 유행의 플로우가 생기는 컬러감이 아니에요. 잘못 알고 계셔. 유행 타지 않는 컬러감이다. 근데 활용도가 조금 떨어질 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힙한 에너지 제대로 올라와주고요. 다양한 환경에서 입을 수 있는 룩으로 깡추드리겠습니다. 그냥 코트를 입더라도 갇혀서 입기보다는 믹스 매치 같은 거 자유롭게 지금보다 더 빡세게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패션 과도기죠. 시기를 겪어봐야지 20대 때 깔끔하게 입는 룩들도 잘 어울린다니까. 그런 데이터가 쌓여줘야 돼. 모자 이런 거 하나 싹 눌러 써주고 발마칸 코트, 웬만하면 발마칸 코트를 추천을 합니다. 이게 막 라펠 크게 들어가고 이러면은 뭔가 어른들이 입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칼라를 딱 이렇게 목으로 줄여가지고 격식을 떨어뜨린 발마칸 코트를 루즈하게 이런 식으로 연출하는 게 가장 멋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비싼 신발 신을 필요 없어요. 반스 같은 거 그냥 하나 싹 신어줘. 반스도 요즘에 비싸. 그리고 요즘에 많이 입는 코듀로이 팬츠 같은 것도 하나 장만해주면 좋지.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입기에 괜찮으니까. 요 정도 룩이 10대들이 데이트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룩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런 룩들은 연령대를 그렇게 크게 타지 않아. 20대, 30대가 입어도 괜찮은 룩인데 코트를 스타일링했을 때 10대가 가장 어울리는 코디를 생각해 보다가 요 정도 룩을 뽑아봤습니다. 코트 룩 하나 더 해볼게요. 데님에다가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할 수도 있다는 거지. 지금 나는 스타피쉬를 신었지만 가격이 저렴한 조던 덩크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시는 것도 너무 좋아요. 미니백 이런 것도 하나 들어주고 느낌있게. 그리고 휘뚜루마뚜루 멜 수 있는 목도리 하나 들어오면 이게 귀여워. 바로 그냥 입 밖으로 나와버리잖아. 요거는 어떻게 보면 몇 년 전부터 10대 20대 남자들이 즐겨하는 스타일링이야. 발마칸 코트에다 목도리에다가 크로스백에다가 데님에다가 덩크, 조던 아니면 뉴발란스 신발 같은 것도 신어버리는 거. 이런 정답인 코디가 있을 때는 하나쯤 아이템 구매해가지고 활용해주는 것도 좋다라고 봅니다. 코트는 웬만큼 그냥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사는 거 추천을 해주고, 바지 같은 거는 토피 이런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 외의 제품들은 로고 안 드러나는 브랜드 있잖아. 제멋, 자바나스, 로맨틱 파이어리츠 그런 브랜드에서 그냥 기본 아이템은 일단 맞춰주는 거야. 중복으로 아이템을 구매하는 짓은 절대 절대 피해라. 코트를 산다면은 발마칸 코트 딱 하나만 사고 다른 아이템으로 넘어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런 데님 자켓 같은 것들, 나는 지금 일꼬로소 제품을 입고 있지만 이게 비싸다라고 느낀다면은 빈티지 매장 가면은 이런 느낌의 데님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나 가성비로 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바지에서 또 힙스러움 가져가 줘야 돼. 반항적인 무드 제대로 느껴지잖아. 그리고 기본 신발 싹 매치하는 거, 아니면은 아식스 같은 거 매치하는 거 추천할게. 이상한 그래픽 들어가고 이런 제품들 구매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재로 재미 주는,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아니면 사이즈를 이렇게 큼지막하게 가져가서 실루엣으로 승부 보는 그런 룩들을 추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컬러 조금 더 넣어주면서 실험을 하는 거야. 그렇게 패션 과도기적인 10대를 지나면은 20대, 30대로 넘어갈수록 너의 코디 완성도가 이제 제대로 이제 몽골이 져가지고 물이 오르는 거지. 폼 클렌징이 드디어 비로소 되는 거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It's yeah.